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영광 받아주시고 영광 받아주세요. 주님께서 어, 말하라 하신 것을 전하려고 합니다. 이것을 전하는 자 듣는 자 모두 주님 앞에서 바르게 설 수 있도록 어, 늘 조심하며 늘 깨어있으며 주님의 말씀을 어, 가볍게 여기지 아니하고 그것을 귀중히 받으며 그대로 살아드리는 우리 신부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네.
제 입술 주장해 주시고 어, 저를 붙들어 사용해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어, 이번 주 주님이 어, 무엇을 전하라고 하셨냐면요. 순종을 백 퍼센트 하라, 이 마음을, 말씀을 전하라고 목요일날 이 말씀을 전하라 이렇게 알려주셨는데 백 퍼센트 순종을 하는 자가 별로 없대요. 거의 없는데 예수님이 백을 말하는 거는 예를 들어 설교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게 가장 정확해요. 예언도 좋지만 어, 정확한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예언, 제가 제, 저에 대해서 예언하는 거에 대해서 신뢰를 <laughs> 많이 안 해요. 그래서 예언을 잘 안 해요. 그리고 오히려 예언보다 생활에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에 귀를 기울여요. 그거에. 그게 더 정확하더라고요. 그게 더 정확하고 예언에 의지하지 않고 말씀을 들으면은 그 말씀으로 말씀하신 거를 지키는 것이 또 순종이잖아요. 그 순종. 그리고 기도하라고 했으면 기도하는 거, 말씀 보라고 했으면 말씀을 보는 거, 회개하라고 했으면 회개하는 거. 이게 기본적인 회-, 순종이래요. 그것부터 순종을 해야 되는데 어, 그걸 순종을 안 하는 사람이 많다는 거예요. 그 여기 계신 분들은 다 그렇게 기본은 다 하고 계시지만 어, 밖에, 바깥에 계신 분들은 그 순종이 무엇인지 알면서도 알긴 아는데 그렇게 살기가 힘들어요. <laughs> 직장 다니느라 시간이 없어요. 뭐 애를 봐야 돼서 집안일을 해야 돼서 음, 순종을 못해요. 그거 불순종이 되는 거예요. 불순종. 순종이 반대말은 불순종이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그렇게 되면 시간은 계속 가고 있는데 예수님 앞에, 예수님 앞에서 불순종의 삶을 계속 살다 보면은 결국에는 개인의 종말이 맞았을 때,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불순종으로 인한 심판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음, 그리고 주님의 뜻을 알아야 순종을 할 수가 있잖아요. 예수님의 음성이 들리지도 않고 깨달아지지도 않는데 나는 예수님 음성 못 듣는데 어떻게 순종을 하라는 건가. 그럴 때는 예수님 앞에 그냥 기도, 기도하세요. 예수님 알려달라고. 저는 묻는 작업을 삼 년을 해서 겨우 듣게 됐어요. 묻는 작업을. 하루에 오십 번씩 물어서 그 묻는 작업을 해서 삼 년쯤 되니까 드, 들리기 시작한 거였어요. 그러니까 뭔가 수고가 필요하고 노력이 필요하고 시간이 필요해요. 단번에 내가 갑자기 오늘 하루, 오늘 한 번 기도했더니 예수 음성이 막 잘 들려. 그렇지 않아요. 영적인 것은 절대 그렇게 거저 얻어지는 게 아니고 다들 보면 선물로 미리 주시긴 하더라고요. 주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예를 들어 제시카 목사님도 예수님 믿고서 방언받고 은사 받으셨다 그랬잖아요. 그런 특별한 경우가 아닌 이상 주님이 쓰시기로 그렇게 미리 예정하신 분들이 있지 않은 이상은 어, 많이 간구를 해야지만 주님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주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안 들리니까 너무 답답하잖아요. 그렇죠? 많이 답답하고 음, 순종하고 싶은데 뭘 어떻게 순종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래도 주님 앞에 엎드리면서 간구하면서 하나하나 주님이 하라는 거 기도하라, 기도하라, 말씀 보라, 회개하라, 이거 열심히 하라 그랬지. 그러면 그거라도 어린아이처럼 열심히 하는 거예요. 그러면 기도가 하다 보면 기도가 늘어요. 기도가 기도를 늘려줘요. 그래서 하다 보면은 이렇게 알아져요. 이렇게 와요. 마음에, 마음으로 오고 생각으로 이렇게 딱 넣어줘요. 예수님이 아, 이거 원하는구나. 딱 이 사람을 바라봤, 이 사람, 이렇게 소영이를, 소영자매를 바라봤는데 이 소영자매를 이렇게 사랑으로 품어줘라. 예를 들어 아니면은 어, 소영자매가 지금 아니, 전혀 아니에요. 어렵지 않아요. <laughs> 부자예요. 근데 예를 들어 소영자매가 어려, 어렵다. 어, 십만 원이라도 너가 섬겨라. 이런 마음을 주면은 마음을 주셔요. 이렇게 하나하나 차례대로 주면은 어 이상하다. 이거 왜 이런 마음이 들지? 그러고서 주님 이게 맞나요? 하면서 상황을 보면서 지혜롭게 몰래 수, 섬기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순종이, 순종할 수 있게 주님이 알려주셔요. 사인을 줘요. 그러면은 계속 순종을 하면 되는데 이게 문제는 처음에 딱 들었을 때 즉각 순종을 안 하고 타협을 하기 시작해요. 백만 원을 헌금하라는데 나 백만 원은 좀 너무 많은 것 같아. <laughs> 오십만 원만 하자. 아 근데 오십만 원도 너무 많은 것 같아. 그럼 내가 집에서 이것도 사야 되고 저것도 사야 되고 비상금이 그럼 너무 많이 주는데 아 삼십만 원만 하자. 이러다가 아 삼십만 원도 너무 많은 것 같아. 십만 원만 하자 하면서 이렇게 줄여요. <laughs> 그러면 백 퍼센트 순종하라고 예수님은 맨 처음에 백을 말했는데 백을 안 하고 십만 원만 해요. 예를 든 거예요. 쉽게. 돈이 제일, 제일 예를 들기 쉬우니까. 그런 것처럼 순종을 백을 안 하는 거예요. 막 타협을 하고 막 계산을 하고. 근데 그거는 순종이 아니에요. 어, 하나님 보시기에는 백을 원해요. 백을. 예, 예수님의 수준은 백을 원하는데 백을 달라고 하는데 백으로 받아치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 백으로 나한테 줬는데 나는 백으로 예수님한테 받아쳐주지를 않아요. 그러면 예수님이 어떻게 하냐면 말을 안 해요. 점차. 순종이 적어지고 불순종하는 게 자꾸 생기고 그러면 말씀이 안 들려요. 마음의 감동이 안 와요. 순종을 못 하게 돼요. 그래서 예수님은 순종하는 자에게 더 순종하게끔 계속 말해줘요. 기도하는 중간에도 말해주고 처음에는 기도를 해야 금식을 해야 들려요. 근데 이게 계속 하다 보면은 금식을 하지 않아, 않고 하루 기도했더니 응답이 오고 기도했더니 막 세 시간 기도했더니 기도가 응답이 오고, 기도를 계속 그래도 순종하면서 나아갔더니 물어보면 그냥 답해주고, 이렇게 차례로, 차례로 오더라고요. 처음부터 막, 막 다 말해주고 이런 분이 아니라 뭐 삼 일 금식해서 응답받고, 하루 금식해서 응답받고, 그러다가 하루 막 열심히 기도했더니 응답받고, 이런 식으로 점차적으로 이 간격이 좁아지는 거예요. 예수님의 응답받는 시, 시간이 짧아지면서 내가 물어보지 않아도 예수님 원하는 게 있으면 이제 말을 하기 시작하셔요. 너 이거 해라, 저거 해라. 그러면은 아, 예수님 이거 원하는구나. 그리고 다시 여쭤봐요. 저 같은 경우 예언이 있으니까 여쭤봐요. 혹시나 내 혼이 섞였을까 싶어서 예수님 이렇게 할까요? 저렇게 할까요? 세 번 여쭤봐요. <laughs> 세 번 여쭤보고 똑같이 나오면 바로 행해요. 하루 이틀 늦추지도 않고 바로 해요. 왜냐면 순종이 늦춰지면은 게을러지고 안 하게 되고, 아니면 기회를 뺏겨요. 기회를 잃어버려요. 예수님이 지금 사인을 줬는데 즉시 순종을 안 하면 다른 사람한테 그 기회가 넘어가요. 예수님은 그런 거예요. 그런 분이에요. 기회, 아니면은 기다려주기도 하는데, 어, 바로 순종하는 걸 가장 기뻐하셔요. 그래서 예수님 앞에서는 이렇게 그게 가리는 거거든요. 사리는 거예요. 몸을 사리는 거. 계산하는 거. 세상적인 방법으로, 세상적인 내 가치관, 자아로 내 안전을 위해서 가리는 건데, 예수님은 그냥 즉시 순종하기를 원하신다는 그런 순종을 원하신대요. 그리고 수, 어, 그래서 순종은 개발을 해야 된다. 순종하는 것도 영적인 감각도 개발을 해서 키워야 되고, 은사도 받으면은 개발을 해서 키우잖아요. 방언을 처음에는 이렇게 랄랄랄라 도도도 이렇게 하다가 계속 하다 보면 방언이 바뀌잖아요. 유창하게 바뀌고 또 바뀌고, 아, 계속 바뀌어요. 방언은 뭐 열 번, 스무 번도 바뀔 수 있는데, 뭐 그런 것처럼 방언을 막 개발하다 보면은 또 통변도 임하고, 그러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 이렇게 저 같은 경우에는 통변을 할 때는 뭐, 뭐 이렇게 방언을 하다가 한국말로 기도를 해봐요. 그러면은 이렇게 영이 제가 제 영이 뭐라고 기도하는지 한국말로 말을 하면서 내 영이 이렇게 기도하고 있구나라는 게 알아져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저는 통변을 키웠고, 그러다 보니까 예언도 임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렇게 여, 열어지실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레일 위에서 기차가 다니잖아요. 부르짖는 기도를 해야지 은사가 임해요. 부르짖지 않으면 은사가 임하지가 않고, 교회는 여기는 자유롭게 기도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부르짖는 기도를 목이 쉬더라도 핏줄 터져도 하셔야 돼요. 그래야 임하고, 뭐 할 수 있는 시간만큼 최대한 여기서 부르짖는 기도하셔서 은사가 임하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예수님이 백 퍼센트 순종하는 자에게는 까마귀를 통해서라도 반드시 책임지신대요. 예를 들어 어, 예수님이 내 전재산 다 예수님을 위해 쓰라 그래요. 그런 경우는 거의 없긴 해요. <laughs> 전재산 다 써라 이러지는 않으, 않은데 극단적인 예로 어, 너 재산 다 바쳐라. 나한테 다 바쳐라. 어디 교회가 아니라 나한테 다 바쳐라 했는데 순종해요. 그러면은 예수님이 다른 사람, 다른 공급처를 통해서 생각지 못한 곳에서 먹이시고 입히시고 채우시고 더 배로 채워주시고 예수님은 그렇게 책임진대요. 그래서 그리고 순종은 순종을 할수록 순종의 기쁨을 맛보게 돼요. 순종은 순종의 기쁨을 낳아서 순종했을 때 예수님이 기뻐하는 것을 예수님이 알려줘요. 각자 순종하는 자들에게 알아줘요. 본인들이 다 깨달아줘요. 각자 다른 방법으로 아, 예수님 이거 기뻐하시네. 내 마음이 너무 기쁘다. 불순종할 때는 마음이 그렇게 무겁고 부담스럽고 예수님이 나 안 쳐다봤으면 좋겠고 뭔가 눈치 보이니까 예수님의 눈 마주치면은 해야 될 것 같으니까 <laughs> 그런 느낌이었지만 순종했을 때에는 예수님 바라볼 수가 있고 내가 예수님 앞에서 그나마 좀 얼굴을 쳐다볼 수는 있고 감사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고 같이 행복할 수 있고 순종이 순종을 낳아요. 그리고 순종의 기쁨을 맛보면 계속 순종을 할 수가 있어요. 맛봤기 때문에. 순종을 했을 때 주님이 주신 은혜를 맛봤기 때문에 채워주시는 그 은혜를 경험했기 때문에 순종이 쉬워져요. 그렇지만 쉬운 순종만 있는 게 아니라 아까 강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감당할 수 없는 그런 뭔가 감당할 수 없는데 순종해야 되는 거 그런 것도 와요. 얼마 전에 남, 어, 박, 박모수 선교사님이 이제 실시간에 이 영상들을 편집을 해가지고 얼굴 나오는 걸로 설교를 따로 올릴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얼굴만 이렇게, 이렇게 설교 부분만 딱 잘라서 지금은 실시간 영상 그대로 올리잖아요. 근데 그렇게 안 하고 설교만 이렇게 잘라서 강 목사님 거랑 제 거랑 하겠대요. 그래서 하지 말라 그랬어요. 제 거는 하지 말라고. <laughs> 얼굴 나오는 게 싫은 거예요. 저도 실시간에서 이렇게 이것도 엄청 큰 용기였거든요. 저에게는. 근데 그거를 또 따로 잘라서 아예 단독적으로 이렇게 올린다 그러니까 그러면 제발 얼굴만 좀 빼주면 안 될까? <laughs> 얼굴만 좀 빼주세요. 그랬더니 박문수 선교사님 기도해봐. 예수님께 여쭤봐. 안 여쭤보고 싶어요. <laughs> 안 여쭤볼래요. 안 여쭤볼래요. 하라 그러면 어떡해요. 그랬는데 강 목사님이 딱 올려라. 이렇게 그 카톡을 보고서 남편 이제 박문수 선교사님이 웃으면서 방에 들어오는 거예요. 목사님이 <laughs> 사인이 떨어졌는데 이렇게 쳐다보는 거예요. 저 기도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알아, 나도 봤어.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나도 봤어. 이러고서는 막 기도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이러고 있는데 안 여쭤봤어. 안 여쭤봤는데 예수님이 따라 순종하면 내가 기뻐한다 이러시는 거예요. 얼굴 나오기를 순종해라 그러시는 거예요. 웃으면서. 그 웃으면서 말할 때 말 들어야겠다. <laughs> 웃으면서 말씀하실 때 말을 들어야 돼. 그래서 갔어요. 이렇게 박문 선교사님한테 가서 올려요. 그리고 가버렸어요. 예수님한테 주님 저 할게요. 뭐든 할게요. 죽, 죽기로 했으니까 이제 저는 힘들지만 예수님한테 힘들다 말하지 않을게요. 그냥 할게요. 하라 그러면 다 할게요. 그러고서는 그, 그것도 힘들더라고요. 남들이 볼 때는 별거 아니에요. 근데 각자 뭐가 있어요. 각자 순종하기 힘든 게 있어요. 나 박문수 선교사님이 저한테 제가 막 힘들어하고 연단받고 막 밥 못 먹고 막 헬쑥해져서 헬쑥해져 있거나 이러면은 아니 그거 왜 그런 거 가지고 이렇게 힘들어해? 그러는 거예요. 이해를 못 해줘요. 공감을 못 해주고. 그러면 이제 박문수 선교사님 힘들어하는 거 있잖아요. 그러면 제가 왜 그거 왜 이렇게 <laughs> 서로 서로 다른 거예요. 이게 서로 힘든 게 달라요. 각자 힘든 걸 다른 걸로 오는데 이해할 수 없어. 예수님밖에 못 해줘.
아멘.
<laughs> 그래도 해야 돼요. 그래도 막 근데 순종하는 게 하나 깨달은 건요. 순종하면서 나를 깎는 거더라고요. 나를 깎는 거고 주님 앞에서 내가 다루심 받는 거고 주님 앞에 설 준비를 하는 거더라고요.
아멘.
주님 앞에 내가 개인의 종말이 있을 수 있고 천국에 갈 수 있고 들림을 받을 수 있고 지옥에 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들림 받는다고 해도 개인의 종말이 먼저 찾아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 사람은 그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내가 가다가도 사고로 죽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순종하는 삶을 살지 않았을 때, 예수님 앞에 섰을 때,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책망받잖아요. 순종하는 삶을 살지 않았을 때. 그거를 생각나게 하시더라고요. 주님 앞에 순종하는 삶을 살라고 하는 것은 들림받는 자들뿐만이 아니라 이 땅에서 천국을 가려고 준비하는 자들은 모두 하나같이 순종을 하는 삶을 사는 것이 하나님 앞에 서는 그 준비를 하는 거다. 하나님 앞에 서는 준비를 하는 거다. 그 말씀을 하시는데 너무 무서웠어요. 아, 그렇구나. 하나님 앞에 서는 준비를 하는 거구나. 그래서 아, 주님은 순종하기를 원하신다면 순종해야지. 순종할 때마다 막 웃으면서 순종할 수 있고 기뻐하면서 순종할 수 있고 그런 게 아니라 억지로 할 때도 있고 울면서 해야 될 때도 있고 막 발악하면서 해야 될 때도 있고 막, 막 그래요. 그렇지만 결과적으로 순종을 해야 된다는 거. 그게 왜냐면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고 나는 정말 주님을 사랑한다 그러면 그걸 증명해내야 되잖아요. 그게 순종이에요. 증명해내는 게. 사랑한다고 입으로만 고백하는 거, 마음으로 고백하는 거 하루아침에 식어지잖아요. 막 우리가 토요일 날 예수님 사랑한다고 막 안고 사진 찍고 그랬어도 그때 그 마음 잃어버리잖아요. 그날 밤부터 잃어버리고 <laughs> 집에 가면서도 잃어버리고 <laughs> 예배 끝나고 가면 이제 홀라당 까먹고 그럴 수 있잖아요. 근데 보여드려야 된다. 삶에서, 삶에서 순종하는 것을. 그래서 주님이 아, 순종하는 것이 너무 어렵고 버겁고 힘들고 어, 벅차오르지만 예수님을 진짜 사랑하는 것을 증명하는 방법은 순종이라는 거. 그리고 개, 개인의 종말과 또 천국 가는 것과 들림을 준비하는 거에 있어서 어, 우리가 순종하는 것은 예수님 앞에 서는 준비를 하는 거다. 그 과정이다. 그것을 어, 깨닫게 됐어요. 그래서 이것을 주님이 나누기를 원한다고 말씀하셨고, 또 하나는 순종하는 자에게는 열매가 맺어진다 그러셨고요. 순종한, 순종은 예수님을 춤추게 한대요. 예수님을 춤추게 하고 내 영이 같이 옆에서 춤을 춰요. 예수님이랑. 순종할 때 예수님이 막 덩시덩시 막 간사님 춤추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예수님 춤을 춰요. 아까 그거를 같이 보여주시더라고요. 이렇게 막 이거를 치는데 제가 생각지 않는 것을 치, 치는 거예요. 제 손이. 그래서 놀랬는데 예수님을 춤추게 하는 거다. 그래서 환상을 같이 열어주시면서 덩시덩시 예수님이 춤을 추는데 제 영도 같이 춤을 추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많은 영들이 순종을 할 때 예수님이 춤을 추면서 기뻐하시면, 기뻐하시는데 본인들의 영도 살면서 본인들의 영도 춤을 춘다. 기뻐서 내 육은 가만히 있을지언정 영은 기뻐 춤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는 어, 쉼없이 춤추도록 <laughs> 우리도 춤추고 예수님도 춤추고 서로 기뻐하는, 그래서 어, 잘 준비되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가 순종으로 열매 맺고 순종함으로 우리 예수님 기쁘게 해드리고 춤추게 해드리고 웃게 해드리고 행복하게 해드리고 만족하게 해드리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입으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그리고 우리가 순종함으로 예수님께 사랑을 증명해드리기를 원합니다.
아멘.
순종으로 늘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분별하여서 일대일 관계가 되어서 각자가 다 하나님 앞에서 각자 모양에 맞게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주시는 모든 사인들을 잘 받아서 캐치하여서 지혜롭게 순종하는 자들 되기를 모두 되기를 원합니다. 음, 예수님 앞에서 아름다운 신부들로서 어, 단장되고 또 장성한 신부가 되어서 우리 예수님을 꼭 만나, 만나기를 소원하고 바랍니다.
아멘.
한 사람도 어, 절대 잘못되거나 어, 식어지거나 낙오자 되거나 떨어지지 않고 우리 예수님이 이 안에 있는 전원 모두 그리고 실시간을 통해서 듣는 분들에게 은혜를 더해주셔서 어, 어, 회초리를 들어서라도 꼭 데려가 주세요. 어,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 영광.
<laughs>